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진행할 게임은 공기놀이입니다. 1단계부터 5단계로 이루어진 모든 단계의 공기를 성공하셔야 합니다. 성공자가 여러 명일 경우 더 빨리 성공한 사람이 우승하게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시작할게요. 아, 그래요? 그럼 기회 한 번만 주세요.
연습 연습? 오케이.
그럼 어떻게 처음에 그냥 이렇게 다 굴리고 해요? 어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근데 이게 좀 불편하게 되는데? 할게요.
연습 한 번 더. 잘하죠? 후.
하하하하하하. 깜짝 놀랐죠?
도전.
네.
편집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자, 지금 이제 시작할게요. 시작.
자, 할게요.
오라라. 잡은 것처럼 해주세요.
네, 도전할게요. 어제. 이건 아니잖아요. 이거 봐주는 거잖아요, 이건. 아, 이거 봐주는 거, 이거. 망했네. 오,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나 예능. 업! 끝!
누가 제일 잘해요? 이거 5개 다 잡아야 돼요?
이거 1단계부터 다 해서요? 네. 정현이 형 뭘로 해요? 이게 원래 이거 봐봐, 이건 잘 안 돼.
정현이 이게 뭐 국룰이 어떤 거예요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선수들 다 한 거. 하겠습니다.
네.
해보세요. 아, 네가 도전해?
도전.
야, 닌 글렀다. 5초 안에 끝내야 돼. 3단계? 야. 아, 이러면 다 끝 아니야? 다시 하는 거 없죠?
아니, 나와봐.
아, 기다려봐. 끝까지 해.
옆으로 잡아도 돼?
오케이. 오호. 너 니가 끝까지 하는 거야. 어어. 와.
시작.
제가 이겼어요. 내가 봤을 때 이거 내가 끝까지 하는 거야. 정. 노인정.
오, 이렇게 이렇게.
와, 노인정. 노인정.
안 되겠다.
아니, 끝까지 해봐.
좀 잘할 수 있었는데.
아니, 끝까지 해봐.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진짜 오케이. 알았어. 지든 말든 오케이.
그러니까 끝까지 해봐.
편집 시작.
오.
근데 이건 뭐고 이건 뭐지? 아, 잘못 골랐다. 미끄럽네.
제일 잘하는데요?
아, 진짜? 잠시만. 연습. 아! 젠장. 지금 몇 탄이 제일 그거예요? 누구?
정현 선수랑
문 돼지정현, 작정현.
작정현.
작정현. 돼지정현. 아니, 정현이가 둘이니까. 이거를 잘 굴려야 돼. 이렇게 굴려야 돼. 이렇게. 이게 2단. 할게요. 아, 긴장되네. 다시 편집. 다시 편집. 이거 놓친 거잖아요, 그쵸? 다시 시작. 어차피 한번 틀렸으니까 편하게 해야지. 오케이. 아! 젠장! 이것만 다시 편집. 오케이! 바로.
근데 진짜 이거 진짜 마지막.
해볼게요, 일단.
달라 나와. 아, 잠깐 시작.
오케이, 시작.
아, 잠깐.
I'm okay. I'm fine.
편집. 아니 나도 헬렌은 뭐야? 나 당황했어.
끝.
야.
이게 최초죠.
자, 시작. 오케이.
정현이 형 잘할 것 같아.
아, 근데 제가 지금 일어났어요, 진짜로.
아, 근데 나 진짜 안 잡힌다, 공이.
그치, 미끄러워 그래. 미끄러운데?
말씀하시지.
나 성공했잖아.
바디로션 안 발랐지, 그럼 나. 미끄러워. 아, 야, 힘내지 마. 내가 이거 어제부터 준비한 거야.
아, 미안.
준비한다고 해가지고.
아, 그래?
오, 이 공기가 아직도 나오네?
공기놀이를 할 거래요. 근데 저 5단인가? 그걸 5단이라고 말하나요?
네.
그걸 못해요. 많으면 3개.
그게 아니라 얘는 왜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어떻게 설치를 하지?
아니요, 시작을 안 했네. 아, 연습.
KBS 담아야 되는데. 하하. 이렇게 딱 해서 하, 하, 하하. 보이셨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3년이잖아, 3년 1년.
일단 얘를 데리고 와서.
근데 내가 변명할 게 있어. 이거 원래 바닥에서 해야 되거든?
좋아요, 다시 할게요.
눌러야 된다.
아, 그럼 제가 첫 기록인 거예요, 만약에 성공하면?
네.
오케이.
아무도 성공 못했어요?
오케이, 시작합니다. 이거 실패 아니에요?
아니야.
아, 이거 못 잡았잖아요.
잡았잖아.
야, 이건 가만히 없는데요? 두 개 들어갔다 세 개가 나오고 이것도 잡고 올리고 그 다음에 해서 탁
던지고 잡고 이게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아.
이렇게 어디까지 올리려고? 뭐 체육관 천장 다 깨요? 야, 두 손으로 안 들어. 나 이거 성공 못하면 지금.
어.
봐봐요, 깔끔한 거 보이죠? 아하.
잘못했죠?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할게요. <laughs> 오케이.
2년.
와.
왕따에서 이런 거 못 해봤는데. 와, 신난다. 오, 왕따. 그 다음 두 개지?
아니요.
아, 하나씩이야. 오. 아. 오, 좋은데?
그거 아니야. 아니래.
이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찍기 땅 찍기.
네?
왕따였다니까요. 아, 안해, 안해, 안해. 아, 안해, 안해, 안해. 피디님, 아, 저 왕따였다니까. 저랑 친구가 되어주실래요? 친구 많은데 찐친이 되어주실래요?
또 왔어?
준비 시작. 오, 멋있. 군대에서 이거만 한 거 아니야? 훈련소에서? 어? 이거 땅, 셋, 왕따.
그거는 아니지 않나요?
오, 잘 있어. 오! 잠깐만, 잠깐만.
아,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오.
아, 뭐야? 사망.
편집. 이거 성공한 걸로 내보내주셔야 돼요.
합니다.
네. 대박.
우승자는 11번 참가자입니다.
봤죠? 내가 누구라고요? 충성 이병 이우석.